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헤라선 메이트 프로텍터 선크림은 SPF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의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로 민감한 피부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촉촉하고 가벼운 제형 덕분에 부담 없이 매일 사용하기 좋습니다. 가성비 좋은 두 개 세트 구성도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헤라 UV 프로텍터 톤업 선크림은 밀림없이 부드럽게 발리며 자연스러운 톤업 효과로 화사한 피부를 연출합니다. SPF 오십 플러스로 자외선 차단 효과도 뛰어나고 촉촉한 사용감이 매력적입니다. 재구매 의사 높아요. 삼 위입니다. 헤라 UV 프로텍터 톤업 선크림은 SPF 오십 피에이로 자외선 차단과 자연스러운 톤업 효과를 동시에 제공합니다. 발림성이 좋아 바르기 간편하며 보송하면서도 촉촉한 피부를 유지해줍니다. 편리한 사용으로 바쁜 아침에도 부담없이 사용 가능한 아이템입니다. 이 위입니다. 헤라 선메이트 레포츠 프로 선크림은 강력한 SPF 오십 피에이로 자외선 차단이 뛰어나고 워터프루프 기능으로 땀과 물에 강합니다. 가벼운 질감과 피부톤 조정 효과로 매일 사용하기 좋습니다. 건강한 피부를 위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헤라 선메이트 레포츠 크림은 가성비 뛰어난 자외선 차단제로 크림 타입으로 발림성이 좋고 피부에 잘 스며듭니다. 특히 고강도 자외선 차단과 워터프루프 기능이 뛰어나 소중한 피부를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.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.